안녕하세요. 칼림바 선생님 홍희경입니다. 칼림바 하나씩 다 갖고 계시죠? 네, 칼림바는 여기 키, 다음 넛, 그 다음에 진동바, 그 다음에 우리 새들, 그 다음에 body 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쳐보세요. 이 칼림바는 아프리카에서 온 우리 민속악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번씩 소리 몽롱한 영롱한 소리를 내볼게요. 그 악보에 보면 칼림바 연습곡이 있는데 오른손부터 한번 해볼게요. 칼림바 연습곡 오른손 연습해볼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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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마디 했어요. 어, 우리가 엄지로 손톱이 너무 닿지 않고 밑으로 음을 내려서 그 다음에 삼 번 미, 그 다음 여덟째 마디 오, 십이 마디 칠, 십육 마디 다시 내려옵니다. 삼 번, 일 번. 선생님은 좀 빨리 했는데 우리가 잘 안 될 때는 더 천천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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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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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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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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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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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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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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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어, 네, 이번에는 왼손 연습.
이 번으로 이, 사, 육, 일, 육, 사, 이 이쪽으로 옵니다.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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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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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구 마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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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그렇죠? 그 다음에 점 일이 있어요. 이거는 한 옥타브 위에 있는 음을 점 일로 칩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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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십칠 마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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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십일 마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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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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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해서 손톱으로 내려서 음이 울리게 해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까지 우리가 연습을 하면 돼요. 다시 한번 C, D, E, F, G, A, B, C. 다음 숫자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옥타브 일. 그 다음에 그래서 손가락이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그래서 다시 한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내려올 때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한 번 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그래서 영상이 없어도 우리 연습을 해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실전 음악으로 비행기 한번 해볼게요.
비행기 악보 보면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비행기 한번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삼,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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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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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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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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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이, 일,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삼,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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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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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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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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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이, 일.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삼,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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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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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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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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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이, 일. 네. 비행기 너무 쉽죠? 네, 그래서 하나 더 하는데 작은 별 한번 해볼게요. 음, 준비. 하나, 둘, 셋, 넷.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그렇죠. 우리 첫째 단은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그래서 첫째 단과 셋째 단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다섯째 마디부터 여덟째 마디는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오, 오, 사, 사, 삼, 삼, 이 반복 연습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쉬운가요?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넷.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네, 요 두 가지 연습을 해봤는데 우리 다 같이 비행기랑 작은 별 한 번씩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 비행기 하나, 둘, 셋, 넷, 삼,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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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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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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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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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이, 일. 네, 그 다음 작은 별 하나, 둘, 셋, 넷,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오, 오, 사, 사, 삼, 삼, 이, 일, 일, 오, 오, 육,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이, 일. 어찌 우리가 오늘 칼림바 연주 배우기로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 코로나 시대에 언택트로 만나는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힐링하는 타임으로 칼림바 우리 집에서 하루에 십 분씩만 연습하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재밌었나요? 오늘 연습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